레오파드 블라우스예요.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 레오파드 패턴이 보이시는데 멀리서 보면 약간 레오파드 그 블라우스라기보다 약간 뭔가 패턴이 들어있는 느낌의 그런 블라우스예요. 보시면 여기 앞에 지금 살짝 여밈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입었더니 이렇게 패턴이 풀어서 보여드리면 이걸 딱 풀면 이렇게 약간 살랑거리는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을 때는 어, 청바지나 이렇게 청바지 같은데 이렇게 약간 하늘하늘한 느낌으로 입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얘를 조금 잡아서 이렇게 앞에 있는 단추로 여밈을 여면서 입으니까 전체적으로 내려오는 라인을 한, 한 번 얘가 잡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날씬해 보여요. 보이시죠? 아까 입었던 그런 루즈한 핏보다 얘가 이렇게 허리를 한번 잡아주니까 되게 날씬해 보여요. 네. 요런 두 가지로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컬러는 블랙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블랙도 레오파드가 과하지 않아서 어, 블랙 바지에 입으셔도 예쁘고 다른 베이지나 화이트 바지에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실 거예요. 음, 이렇게 루즈하게 입어도 예쁘죠. 그리고 얘가 기본적으로 카라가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요. 깔끔하게 떨어져서 되게 깔끔해 보여요. 그러니까 만일 레오파드에 조금 군더더기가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더 지저, 아니, 과해 보일 수 있는데 얘는 딱 V라인으로 해서 목선 날씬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데 패턴이랑 그 원단 패턴이랑 이런 아웃핏으로 세련됨을 더 강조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뒷길이는 요 정도까지 내려오죠. 네, 여유롭게 입으실 수 있어요. 입었을 때 티셔츠만큼 편한 것 같아요. 저는 티셔츠만큼 편한 느낌이에요.